이 영상은 울산광역시와 울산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상입니다.
도토리 원래 너무 귀해요. 이건 상수리입니다. 상수리. 이번에는 물을 2컵 넣고 갈았습니다. 껍질을 이렇게 갈아야지죠. 껍질은 걸러집니다.
얇은 씨야로 한 번 더 걸러줍니다.
소금을 한 컵 넣고 지금 이렇게 녹여서 놨더니 이렇게 잘 앉았고요. 여기는 소금이 들어가지 않은 물입니다. 들어가죠? 전분이 잘 가라앉습니다. 소금을 넣으면 색감이 비슷해지죠? 지금 5분 정도 흘렀는데 소금 넣었더니 이렇게 맑게 가라앉죠. 오, 하얗게 앉은 것이 전분가루입니다. 두 다라를 한 다라로 뭉쳐서 물을 또 가득 채웠습니다.
소금의 짠맛과 떫은 맛을 한 번 더 우려냅니다. 물을 가득 채워서 앉혀주면 끝!
한 4시간 앉혀야 될 것 같아요. 짜면 묵이 짜니까 생수만 넣고 이렇게 앉힙니다. 나간다. 1리터를 대 생수를 붓습니다.
여기서 그냥 참고로 할 것은 끓을 때까지, 다 끓을 때까지 계속 저어줍니다.
오, 이렇게 바퀴 이렇게 하면은
걸쭉해졌네.
이제쯤 농도가 이렇게 되면 제일 좋아요. 또 한번 끓는 모습이 약간 몽글몽글몽글 올라오죠. 야, 이제 다 됐습니다. 다 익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끓여진 거 확인하기.
음, 퍼지는 거 없이.
퍼지는 거 없지. 이렇게 막, 네. 쪼랭이 같이 이렇게 하나도 안 퍼지죠. 목이 잘 됐습니다. 아주 잘. 갖은 양념을 해놨습니다. 쪽파, 마늘, 참기름, 깨소금, 배즙 한 개 넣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맛있겠죠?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
유튜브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